카메라 롤.
사운드 넘버 삼십 ready action.
마음은 막 달려가는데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. 전화도 못하고 맨날 독사진만 보고 혼자서 애타고 마음 졸이고. 대한민국에 나처럼 애타는 사람들 에너지만 모아도 진짜 원전 하나 돌리고 남는다. 지금 딱 그 정도 상태야. 이 표출되지 못하고 남아있는 힘이 이게 얼마나 국가적으로 손해냐고. 야, 한번 생각을 해봐. 국가가 인정해주는 거야. 최대한 예의를 갖춰서 매너 있게 딱 고백하거나 거절할 수 있는 날. 멘트도 국가가 정해줘. 국가의 허락을 받아서 내가 당신에게 나의 마음을 오픈합니다. 사랑합니다. 어, 참으로 감사합니다. 하지만 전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 관계로. 아니 이렇게 되면은 뭐 가슴 졸이느라 애타는 사람도 없고 어, 에너지도 절약할 수 있고 얼마나 좋냐고. 이거 국민청원에 올리잖아? 이거 호응하는 사람들 꽤 된다 이거. 아니 왜 어? 소수자, 약자를 위한 그런 정책들은 쏟아지면서 왜, 왜 연애사에 대한 그런 약자들은 왜 어, 도와주지 않는 거냐고. 아니 그러니까 그런 정책을 만들자는 거지. 자, 이곳은 당신에 대한 호의를 최대한 예의를 담아서 이 사회적 시스템 안에서 하고 있는 거다. 한마디로 건전한 연애 문화. 아니다? 아니야? 아우, 박자, 너는 왜, 왜 좋아한다고 말을 못하냐, 진짜. 아.